세 번째 이야기, 윤회를 깨우친 진재열의 죽음. 1952년 3월 2일 경상남도 고성군 개천면 옥천사에서는 윤회가 분명히 있다는 것을 입증해 보인 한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이 절에서 나무를 하던 부목 진재열이 몇 사람의 일꾼들과 함께 산에 나무를 베러 갔다가 굴러내리는 통나무에 치여 질식사를 하였습니다. 시체는 즉시 옥천사로 옮겨졌으나 진재열의 영혼은 옛 고향 집으로 갔습니다. 배가 많이 고픈 상태에서 죽었기 때문에 그의 혼은 집에 오자마자 길쌈을 하고 있는 누나의 등을 짚으며 밥을 달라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이게 어찌된 일입니까? 어머니와 함께 길쌈을 짓던 누나가 갑자기 펄펄 뛰면서 머리가 아파 죽겠다는 것이었습니다. 누나가 아프다고 하자 면목이 없어진 그는 한쪽에 우두커니 있었는데 어머니가 보리밥과 풍나무를 된장국에 풀어 바가지에 담아와서 시퍼런 칼을 들고 이리저리 내두르며 벼락같이 고함을 지르는 것이었습니다.
내 이놈 객기야, 어서 먹고 물러가라.
기겁을 한 재열은 그래도 절 인심이 좋구나 생각하며 옥천사로 올라왔습니다. 얼마를 오다 보니 아리따운 기생들이 녹색 옷에 홍색 띠를 두르고 장구를 치며 노는 모습이 가히 볼만하였습니다. 더군다나 한 젊은 여자가 다가와서 같이 놀자며 옷자락을 잡아 끌었습니다. 그때 재열은 환락에 빠진 여인들을 가까이 하지 말라는 스님의 말씀이 떠올라 다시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절문 앞에 이르렀을 때 평소와는 달리 수건을 머리에 질끈 동여맨 수십 명의 무인들이 활을 쏘아 잡은 노루를 구워 먹으면서 함께 먹을 것을 권하였습니다. 재열은 이를 간신히 뿌리치고 옥천사의 자기 방으로 돌아왔고 그와 동시에 죽었던 재열은 다시 살아났습니다. 그런데 조금 전에 집에서 보았던 누나와 어머니는 물론 여러 조객들이 자기를 앞에 놓고 슬피 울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영문을 알 수가 없었던 재열은 울다 말고 기절초풍을 하는 어머니에게 물었습니다.
어머니, 왜 여기 와서 울고 계십니까?
내 놈이 어제 오후 산에 나무하러 갔다가 죽었지 않았느냐. 그래서 지금 초상을 치를 준비를 하고 있었단다.
세상은 진정 일장춘몽이었습니다. 하도 어이가 없어 재열은 다시 어머니에게 물었습니다.
어제 집에서 누나가 아픈 일이 있었습니까?
그럼 멀쩡하던 년이 갑자기 죽는다고 하여 밥을 바가지에 풀어서 버렸더니 다시 살아나더구나.
재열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리고 잠시 후 기생들이 놀던 곳을 가보았습니다. 그랬더니 비단 개구리들이 물장구를 치며 놀고 있지 않겠습니까? 또 절 문 앞에 무인들이 활 쏘던 곳으로 가보니 벌들이 집을 짓느라고 날아다니고 있었습니다. 그제서야 비로소 무릎을 쳤습니다. 윤회생사가 바로 이러한 것이로구나. 내가 만일 그 기생 틈에 끼었으면 나는 분명 비단 개구리가 되었을 것이고 무인의 틈에 끼었으면 벌 새끼가 되고 말았을 게 아닌가. 이때 재열은 윤회전생을 분명히 깨달았고 그 뒤 열심히 불도를 닦았습니다. 이 이야기는 지금도 옥천사에 가면 들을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 이야기, 애첩의 전신. 조선 중기 한양에는 허정승이라는 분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에게는 천하일색인 애첩 박씨가 있었습니다. 애첩은 허정승에게 갖은 봉사를 다하였고 허정승도 애첩 박씨를 무척이나 사랑하여 잠시도 떨어져 있기를 싫어했습니다. 어느 해 봄, 나라에서 정승 판서들만이 모이는 어전회의가 열려 며칠 동안 집을 비웠다가 돌아와 보니 그토록 사랑했던 애첩 박씨가 사라지고 없었습니다. 하인들을 불러 간 곳을 물었더니 그들은 너무나 뜻밖의 말을 하였습니다.
그저께 웬 숯장사가 숯을 발러 왔었는데 둘이서 뭐라고 몇 마디 주고받더니 집을 나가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허정승은 어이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애첩을 잊을 수 없어 백방으로 수소문을 하였지만 애첩의 행방을 아는 이가 없었습니다. 허정승의 머리에는 오직 도망간 애첩 생각밖에 없었습니다. 벼슬도 정승도 다 싫었습니다. 오직 보고픈 애첩을 찾아야겠다는 일념뿐이었습니다. 마침내 허정승은 조정에 들어가 사직서를 내고 애첩을 찾아 집을 나섰습니다. 몇 년에 걸쳐 조선팔도 방방곡곡을 찾아 헤매었지만 애첩의 행방은 묘연하기만 했습니다. 어느덧 그는 오대산 깊은 산골에 이르게 되었고 바위에 걸터 앉아 아픈 다리를 쉬며 한숨을 내쉬고 있는데 길 저쪽에서 웬 여자가 머리에 무엇을 이고 지나가는 것이었습니다. 그가 그토록 찾아 헤매었던 애첩, 바로 그 애첩이었습니다. 그는 너무나 기뻐 애첩에게로 달려갔습니다. 애첩은 조금도 반가워하는 기색이 없었습니다.
당신이 떠난 후 정승 자리까지 마다하고 팔도강산 구석구석을 찾아다니지 않은 곳이 없었소. 이날 이때까지 당신만을 생각하며 살았다오.
과거지사는 따지지 않을 테니 다시 한양으로 돌아갑시다.
그러나 애첩은 싫다고 하였습니다.
그 수굽는 이가 나보다 좋소.
좋습니다.
나보다 무엇이 더 좋다는 말이오.
하여간 저는 그이가 좋습니다.
진정 돌아가지 않겠소.
절대로 안 갑니다.
절대로 안 간다는 말을 남기고 여인은 뒤도 돌아보지 않고 총총걸음으로 사라졌습니다. 허정승은 너무나 허무하여 오대산 상원사에서 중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몇 달을 참선하여 그토록 사랑했던 애첩이 떠나간 까닭을 생각했습니다.
왜 그녀가 나를 떠나갔을까? 왜 그녀는 나에 대해 그토록 냉정해진 것일까? 왜, 도대체 왜?
하루는 이 생각을 하며 길을 걷다가 돌부리에 걸려 넘어지면서 머리를 다쳤습니다. 아픈 줄도 모르고 애첩이 떠나간 까닭을 생각하다가 정신을 차리고 보니 상처는 이미 아물었고 잔디밭에는 피가 엉겨 있었습니다. 그 순간 그토록 궁금해했던 자기와 애첩과의 과거 인연이 확연히 나타나는 것이었습니다. 허정승의 전생은 참선하던 승려였으며 어느 날 그의 몸에 이 한 마리가 붙었습니다. 그는 몸이 가려웠지만 철저한 수행승답게 피를 제공할 뿐 이를 잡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공양을 받기 위해 신도 집에 초대되어 갔는데 그날따라 이가 유난히 스님의 몸을 가렵게 만들었습니다. 스님은 몰래 그 이를 잡아 마루 옆에 있는 복실개의 몸에 놓았고 그 이는 복실개의 몸에 붙어서 피를 빨아먹고 살다가 죽었습니다. 그 인연이 금생에 와서 허정승과 애첩과 숫장사의 일로 전개되었습니다. 이는 애첩이 되어 전생에 수행한 공덕으로 높은 벼슬을 한 허정승에게 찾아와 수년간을 지극히 모셨고 인연이 다하자 복실개의 후신인 숫장사를 따라가서 살게 되었던 것이었으며 자신은 전생에 살아온 버릇대로 출가승이 되었던 것입니다. 세상의 모든 일은 우연히 이루어지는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좋은 일이거나 굳은 일이거나 내가 짓고 내가 받는 것입니다. 진정 있는 그대로 꿰뚫어 볼 수 있다면 기뻐할 것도 슬퍼할 것도 없습니다. 고요히 흐르는 인연의 강은 때로 전생의 흔적을 들추어 우리 앞에 내어놓습니다. 죽은 이가 돌아와 다시 살아 숨쉬는 기이한 순간, 사랑하던 이가 돌아보지 않고 다른 길을 택한 슬픈 이별의 이유조차도 알고 보면 하나같이 업의 실타래 속에 얽힌 인과의 발자취일 뿐입니다. 진재열은 그날 비단개구리가 될 수도 있었고 벌이 될 수도 있었습니다. 허정승은 그토록 애달던 애첩과의 인연이 이 한 마리와 복실개 사이의 피 한 방울에서 비롯된 것임을 그제야 알아차립니다.
우리는 모두 보이지 않는 실로 이어진 바느질의 자락처럼 지은 업의 무늬 위를 걷고 있는 존재입니다. 그 누구도 나 대신 짓지 않고 그 무엇도 우연히 오지 않습니다. 그러니 오늘 내가 짓는 생각 하나, 말 한마디, 행위 한 줄이 내일의 내가 살아갈 길이 되고 머지않아 다시 마주할 또 다른 나의 얼굴이 됩니다. 이 세상 그 어떤 순간도 갑자기 온 것은 없습니다. 당신이 지금 겪고 있는 것은 어쩌면 당신이 오래전부터 스스로에게 써 내려온 이야기일지도 모릅니다. 향화경, 인연과 업보 이야기, 진재열과 허동승에게서 윤회와 인과를 배우다. 이야기가 마음에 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수행해 주세요. 다음 이야기는 영원조사와 명학동지입니다.